팔레스타인에 올리브 나무를 보내는 캠페인입니다. 우연히 동아리 활동을 하다가 팔레스타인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 팔레스타인에 대해 알게 되면서 팔레스타인에 올리브 나무를 보낼 수 있는 캠페인을 알게 되어서 기부를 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보낸 올리브 나무가 자라면서 올리브 나무가 팔레스타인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거가 너무 인상적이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도움이 되는 기부를 해보고 싶었는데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팔레스타인에 조금 더 힘이 되기 위해 기부를 했습니다. 처음엔 좀 실감이 안 났는데 그 팔레스타인에 이제 저의 이름이 적힌 나무가 심어진 거를 보고 뿌듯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팔레스타인 올리브나무 트리 캠페인 화이팅!
팔레스타인 올리브 나무 트리 캠페인 화이팅!